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신유입니다. 목소리는 잘 나가는 것 같고, 이렇게 올릴 동영상이 없어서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, 밑에 보시면은 불과 <laughs> 1개월 전에 신 멤버들을 위해 예고편이라고 나와 있었고요. 이 영상을 찍고 그날에 바로 이제 신 멤버 소개 영상을 저희는 찍었는데 그 <laughs> 영상이 그대로 날아가 버렸어요. 편집을 하다가 이제 그 편집이 길어져서 이제 오늘 딱 끝내려고 딱 봤는데 없어졌어요, 동영상이. 아마 한참 전에 지우거나 했을 것 같은데 그게 날아가서 <laughs> 처음부터 다시 이제 새로운 분도 다시 들어오셨거든요. 네, 그래서 이제 새로운 멤버와 함께 영상을 찍을 거고요. 지금 불과 이제 4일 전에 딱 몇 개 올려놓고요. 네, 이거 4일 전에 이렇게 올려놓고 하나도 안 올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지금 제가 시간이 조금 많이 바빠서 그런 건데요. 네, 그러면은 일단 다음에는 이제 이걸 뭐라고 하냐? 채널 아트, 네, 채널 아트를 이제 바꿀 때도 됐죠. 이 채널 아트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그림을 한동안 안 그리다 보니까 그림 실력도 많이 안 좋아졌고요. 이제 방학을 함으로써 저희가 새로 시작한, 제가 새로 한 아프리카 티비가 있는데요. 아프리카 티비 같은 경우에는요, 보통 이 밑에 가서 이 동영상을 한번 볼게요. 이 동영상을 보면요, 밑에 이 더보기 창을 꾹 클릭하시면 이제 이쪽에 신요의 아프리카 티비, 유튜브, 트위터까지 이제 그 주 멤버인 쿠쿠 트위터, 블로그, 아프리카 티비, 유튜브 채널 주소까지 다 나와 있고요. 혹시 못 보실까봐 밑에도 이렇게 해놨다는 점, 이거는 이제 보고 트위터에 들어오시든 아프리카 티비에 들어오시든 해주시면 되겠고요. 트위터는 일시 중지 상태입니다. 네, 그 상태에서 이제 아프리카 티비는요, 항상 말씀드리지만 월, 수, 금 9시부터 10시였습니다만, 저녁 9시부터 10시였습니다만, 네, 지금은 방학 때니까 낮에도 할 거라는 점, 근데 그 낮이 정확히 어떤 시간인지는 모르고 그냥 이제 그 주기적으로 할 거라는 거, 그게 다만 그 시간이 구체적이지 않으므로 즐겨찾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이거 며칠 전에 이제 4일 전에 그려서 올린 게 150명 자축 그림 그리기입니다. 그렇지만 이제 사랑스러운 구독자님들께서 저를 이제 이런 길까지 오게 해주셨습니다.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구독자 166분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네, 그럼 여기서 공지를 마치도록 하겠고, 다음 시간에 이 채널 아트 수정! 그리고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, 아프리카티비에서는 이제 그림이나 게임 방송을 하는데, 그림 그리는 거는 일단 스피드 페인트가 들어간 게 아니라는 점, 그거는 명심해 주셔야 되겠고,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뿅!